라섹 수술의 시력 회복 기간은 어, 보통 보호렌즈를 제거하는 그 일주일 전후로 해서는 목표 시력의 한 라섹 수술의 시력 회복 기간은 어, 보통 보호렌즈를 제거하는 그 일주일 전후로 해서는 목표 시력의 한 어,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근접합니다. 그 이후에도 어, 각막에 붓기가 빠지고 눈물층이 안정되고 수술할 때 썼던 상피 조직들이 저절로 눈곱으로 탈락되고 이런 과정이 한 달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한 달 정도가 지나면은 목표 시력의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까지도 근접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평균의 그런 경우이고 근시난시가 많거나 그래서 제거량이 많았던 분이나 다른 뭐 안구건조증이나 알러지 결막염 등 어, 기존에 이제 어떤 눈의 컨디션이 떨어지는 그런 조건이 있던 분들은 어, 요거보다는 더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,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.